네, 계속해서 아동 발달에 대한 쟁점에서 어, 첫 번째 연속성 대 비연속성입니다. 어, 아동 발달이 비약적이라고 생각하느냐, 점진적이라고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단계 이론과 비단계 이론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계 이론은 비연속 이론으로도 불리고요. 이는 변형된 새로운 체계가 우세하게 두드러져서 기능적으로 기존의 체계들이 변형된 새로운 체계 속으로 포함되어 버릴 때 하나의 사-, 새로운 단계가 출현하게 되는 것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므로 새로운 발달 단계는 서서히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특정 시기에 갑자기 나타난다고 보는 거예요. 따라서 이전 단계와 후기 단계 간에는 발달상의 간격이 있게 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주장을 한 토마스 쿤은 과학혁명의 구조와 그 논리에 유사하다고 보는데, 토마스 쿤에 의하면 과학이란 어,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치며 변화하게 된다고 보는 거죠. 정상 과학이 있었는데 이상현상이 나타나게 되고 위기를 맞게 되고 또 새로운 혁명을 거쳐서 새로운 정상 과학이 탄생한다. 즉, 어, 어떠한 이론에 의하면 과학 이론이 계속해서 발전하다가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 나타나거나 그 시대의 패러다임과 일치하지 않을 때 위기를 겪게 되고 이것을 대체할 만한 새로운 시대의 패러다임이 일치하는 이론이 나오게 되고 그 우리는 그 이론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혁명은 결코 누적적이거나 점진적인 변화가 아니고 혁명적이고 또 질적으로 차별화된 전혀 새로운 형태의 발전이라는 것입니다. 단계 이론가들은 아동 발달이 이러한 양상을 보인다고 주장합니다. 이와 같은 견해를 갖는 학자로는 프로이트, 에릭슨, 피아제, 또 콜버그 등을 들 수 있고요. 이들에 의하면 인간 발달은 어느 국면에나 분명하게 구분되는 단계를 보이면서 단계적으로 진행된다는 것이죠. 어, 대표적인 어떤 우리가 어, 예를 들자면 어, 그 아동의, 아동에서 청소년기로 넘어갈 때 왜 이 차 성징 같은 경우 있잖아요. 이 차 성징은 신체적 특성 뭐 이런 것들이 아주 극명하게 다른 어떤 어, 변화를 딱 뚜렷하게 보이는 것이잖아요. 그게 이제 대, 단계 이론을 어, 뒷받침할 만한 어, 그 대표적인 음, 그 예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단계 이론이 있는데요. 어, 비단계 이론에 의하면 어, 그, 그 발달은, 어, 발달은 어, 연속 이론으로 불리고요. 어느 시기나 특정 연령 단계에 가서 새로운 세계가 돌연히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요. 서서히 점진적으로 이루어진다고 보는 거예요. 어, 이들에 의하면 인간의 행동 발달은 기본적으로 자극과 반응의 결합으로 이루어지는 조건 형성의 결과로요. 어느 시기나 특정 연령 단계에 이르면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행동 특징이나 새로운 체계가 돌연히 나타나는 게 아니고 서서히 점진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어, 이들은 어, 실증적으로 또 경험적 연구로 해서 얻어진 그 발달 곡선의 연령이 어느 단계에서도 단계 이론가들이 주장하는 것과 같이 급격하게 이렇게 차이를 보이는 것이 아니고 점진적으로 이렇게 상승 어, 또는 하강을 보인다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발달에 대한 쟁점이 연속성과 비연속성, 예, 단계 이론, 비단계 이론으로 이렇게 첨예하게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아동 발달에 대한 쟁점 두 번째, 본성 대 양육입니다. 본성이냐 양육이냐 하는 문제는 아직도 첨예하게 굉장히 대립하는 어, 이런 그 유언한 논란 중에 하나인데요. 사회과학자들은 본성보다는 양육에 더 큰 영향을 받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존 왓슨이라는 학자가 주장을 했어요. 어, 아이들에게 어, 본인이 예를 들어서 열두 명의 아이를 주고 자기가 규정한 세계에서 키울 수 있게 해달라. 그러면 자기는 그 열두 명의 아이를 모두 뭐 사업과 법률과 예술과 상인, 심지어는 거지 도둑으로도 만들 수 있다라고 이렇게 환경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를 했어요. 왓슨이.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환경이 아주 중요하다는 이런 어, 주장 때문에 사회 안전망이라던가 음, 헤드 스타트 등과 같은 사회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사회복지도 제 생각에는 예, 이런 같은 맥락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동들은 환경에 따라 쉽게 바뀔 수 있으므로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좋은 사회를 만드는 최선의 길이라고 이렇게 여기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환경보다는 유전의 영향을 강조하는 견해도 굉장히 우세한 편인데, 유전자 결정론은 인간의 어, 신체, 행동, 심지어 운명마저도 유전자에 의해서 겨, 그, 전적으로 결정된다라는 이런 견해입니다. 그래서 떨어져 자란 일란성 쌍둥이는 함께 자란 이란성 쌍둥이보다 비슷하다. 또는 출생 직후 헤어진 형제는 함께 자란 입양한 형제보다 비슷하다. 네, 입양한 형제랑 같이 자랐다는 것은 같은 환경에 노출돼서 함께 양육을 받았다는 것인데, 어, 그런 환경에서의 어떤 또 동일한 자극을 받고 동일한 상태로 놓여져서 양육받는 것보다는 정말 태어나자마자부터 떨어졌는데도 나중에 보니까 오히려, 오히려 그, 어, 떨어져 자란 그, 그 출생 직후에 떨어져 자란 형제들이 더 비슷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어, 출생 직후 헤어진 형제는 함께 자란 입양 형제보다 비슷하다. 또 함께 자란 형제와 어릴 적 헤어진 형제 사이에는 별 차이가 없다. 이런 이야기들이 그 이제 논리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유전자와 환경은 상호작용해서 특정한 표현형을 산출해내는데 어, 사실은 어, 특정 행동을 산출하려면 유전체와 환경이라는 두 변수 모두 고려하면서 두 변수 간의 상호작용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어, 깊게 봐야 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쟁점은 능동적 존재 대 수동적 존재입니다. 아동은 환경을 다루고 선택하며 결정하는 능동적인 존재인가 아니면 일방적으로 환경에 영향을 받는 수동적인 존재인가라는 상반된 입장이 존재하는데, 아동을 수동적인 존재로만 인정한다면 아동 발달의 모든 책임을 주변 환경, 특히 주 양육자의 책임으로 돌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 동일한 부모 슬하에서도 또는 동일한 환경에서도 차별적인 발달이 존재하는 것이 사실이고, 아동 스스로의 능동적인 선택과 자질이 환경의 영향을 촉진 또는 완충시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동이 환경에 따라서 상당 부분 영향을 받는 것은 사실이지만 환경을 조성하는 데에도 능동적인 역할과 책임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제삼 절 아동 발달의 이론 중에서 첫 번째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입니다. 프로이드는 어린이는 태어나면서부터 다섯 살까지 약 오 년 동안 구분이 뚜렷한 일련의 단계를 거치며 이때가 이후 성격 형성의 결정적인 시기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프로이드에 의하면 어, 인간의 의식은 전의식, 의식, 무의식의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봅니다. 의식은 인간이 감각기관을 통해 아는 정신세계고요. 무의식은 기억하지 못하는 정신세계로서 본능, 관념, 감정 등이 내재된 거라고 봤어요. 전의식은 무의식과 예, 의식 사이에 존재하고 억압되어 있으나 주의를 집중하고 노력하면 의식으로 어, 회상시킬 수 있는 정신세계를 예, 전의식이라고 어, 이야기를 했죠. 자, 프로이드에 의하면 인간의 성격은 원초아 자아, 초자아, 이거를 이드, 에고, 슈퍼에고라고도 합니다. 원초아는 성격의 본능적 요소를 의미하며 출생할 때의 무의식 상태를 나타내고 쾌락을 추구하고 고통을 피하려는 원리에 따르면서 인간의 선천적인 본능적 충동만으로 이루어진다고 봤습니다. 정신 에너지의 근본이 되나 완전히 무의식이라고 보고요. 신생아는 본능적 충동만을 가진 원초아라고 봤습니다. 자아는 성격의 이성적 요소를 의미하고요. 출생 후 발달하는 인간의식의 일부라고 봤습니다. 원초아의 충동과 현실 사이에서 문제 해결을 추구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현실 원리에 따르면서 끊임없이 갈등, 협상, 조정을 거치면서 원초아의 욕구를 충족시키거나 통제하는 것이 이 자아입니다. 원초아와 현실 사이에 자아의 중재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예, 부적응 행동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자아가 합리적 방식으로 이제 불안감에 대처하지 못할 때 무의식 상태에서 비현실적인 방식으로 불안감을 해소하려고 하는데, 이러한 무의식적인 심리적 기제를 우리가 예, 방어기제라고 합니다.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방어기제는 뭐 억압, 억제, 합리화, 반동, 투사, 퇴행, 예, 저항, 부정, 동일시, 보상, 치환, 승화 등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초자아인데요. 초자아는 성격의 도덕적 및 윤리적 요소를 말하고 양심과 이상을 대표하는 기능을 합니다. 사회 문제적 그 재규범이 내면화된 것으로 부모나 주위 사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프로이드는 정신을 본능적인 성적 에너지, 예, 리비도라고 합니다. 리비도라고 하면서 리비도가 집중된 곳을 성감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리비도는 행동과 사고의 동기가 되는 것으로 보았죠. 그래서 이어서 우리가 성적 발달 단계를 살펴보실 텐데 이 리비도를 여러분께서 떠올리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 음, 우리 성적 발달 단계 살펴보시겠습니다. 성적 에너지인 리비도를 한번 떠올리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구강기입니다. 구강기는 출생에서부터 일 세까지고요. 입으로부터 생겨나는 쾌락을 추구하는 단계로 먹고 빨고 삼키고 내뱉고 씹고 깨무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이 시기에 주로 나타나는 의존성은 나중에 자아가 발달해도 일생을 통해 지속되는 경향이 있고요. 불안을 느낄 때마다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의존 현상의 극단적 형태는 자궁으로 되돌아가고 싶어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구강기 후반에 예, 이유기에 젖을 떼는 단계에 이때 욕구 불만 때문에 어머니에게 애정과 우호적인 태도를 갖는 동시에 또 적대적이고 파괴적인 태도를 갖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유아는 정말 최초로 양가 감정, 두 가지 감정을 경험하게 된다고 해요. 네, 결국에 이제 어머니로부터 처음 경험하는 이런 감정이겠죠. 두 번째는 항문기입니다. 항문기는 일 세에서부터 삼 세까지인데 대소변 훈련을 통해서 아동은 처음으로 본능적 충동이 외부의 규제를 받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대소변 훈련 시의 유아는 즉각적인 만족을 구할 것인지 아니면 조금 만족을 늦출 것인지를 이렇게 갈등을 하게 됩니다. 주로 아동은 항문의 긴장을 풀어서 생기는 쾌감을 어, 뒤로 미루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때 이 경우에 부모가 너무 강압적으로 대소변 훈련을 시키게 되면 아동의 개성이나 가치를 형성하는데 역효과를 가져오게 될지도 모른다고 해요. 아동이 원하지 않을 때 억압된 상태에서 변을 보게 되면 고집이 세고요. 인색하게 될 확률이 크대요. 반대로 부모가 아동에게 칭찬을 통해서 훈련을 시키면 그 아동은 변을 보는 행위가 어, 칭찬을 받게 되니까요. 아주 중요한 행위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러한 생각은 창조력과 생산력의 밑바탕이 된다고 합니다. 이 배변 훈련, 학문기 때 배분, 배변 훈련을 통해서 정말 극명하게 다른 성격을 형성하게 되잖아요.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생식기기 또는 남근기라고 하는데 어, 이 이제 나이 연령대는 삼 세에서 오 세인데요. 이때 성적 충동과 공격성이 성기의 기능과 더불어 중요시됩니다. 이 시기의 아동은 이성의 부모에게 성적 관심을 갖게 되면서 동성의 부모에게 성적 동일시를 함으로써 남자아이는 남자답게 크고 어, 그 다음에 여자아이는 여자답게 이렇게 행동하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예, 아동의 행동은 대부분 우리가 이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이제 작용에 의해서 특정 지어진다고 보는데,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는 이성인 부모에 대한 사랑과 예, 동성인 부모에 대한 적대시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는 남자아이에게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데, 예, 어머니의 애정을 독차지하려는 열망과 또 아버지에 대한 원망은 아버지와의 갈등을 초래하게 되는 거죠. 남자아이는 그의 강력한 경쟁자인 예, 아버지가 그를 해치려고 한다는 생각에 두려움에 쌓이게 되는 거예요. 그의 두려움의 초점은 예, 성기에 집중하게 되고요. 그것은 성기가 성적 쾌락 감정의 원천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그는 아버지가 자기의 성기를 제거시킬까봐 굉장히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이러한 거세에 대한 두려움은 거세 불안이라고 합니다. 이 거세 불안은 어머니에 대한 성적 욕망과 아버지에 대한 적개심을 억제시킵니다. 이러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의 억제는 초자아를 발달시키는 요인이 된다고 합니다. 전 단계인 학문기에서는 외적인 금지에 대항해서 자신을 방어했지만 남근기에는 예, 나, 내적인 내적인 어떤 대항에서 자신을 방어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오이디푸스 컴플렉스가 남자아이가 갖는 이런 어, 생각이라면 그런 그 어떤 그 감정이라면 어, 엘렉트라 컴플렉스는 반대죠. 여자아이가 아버지를 좋아하고 어머니를 싫어하는 경향을 예, 이제 엘렉트라 컴플렉스라고 하는데, 여자아이의 경우에는 남근 선망이라고 해서, 예, 이제 내가 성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갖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예. 남근 선망으로 이 시기의 발달을 설명하나 남자아이에 비해서 그 설명은 조금 불분명해요. 예. 남근 선망이란 여아가 자신의 성기에 대해 만족하지 못하고, 예, 남근에 대해서 적극적인 소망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어, 이러한 거세 불안과 남근 선망의 차이가, 예, 양성 간의 여러 가지 심리적 차이의, 예, 기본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자아이, 남자아이가 갖는 각각의 어떤 이런 그 양성 간의 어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예, 그 심리적 차이 이런 것의 기본이 된다는 것이죠. 이어서 잠복기인데요. 육 세에서부터 십이 세를 얘기하고요. 구강기, 항문기, 생식기기를 가리켜 생식전기 또는 생, 생기전기라고 한다. 근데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열두 세까지를 고요한 시기로서 잠복기이고 열두 세, 그러니까 십이 세 이후에는 이제 생식기로 넘어가는데, 잠복기에는 원초아가 약해지고 자아, 초자아가 강력해지는 것이죠. 이 시기에 그 성적 에너지인 리비도의 지향 대상은, 예, 친구. 그 다음에 어, 특히 이제 이성 친구예요. 친구 중에서, 아, 친구 중에서도 이성 친구가 아니고요. 동성 친구고. 그러니까 여자아이는 여자아이를 더 좋아하게 되고, 남자아이는 남자아이를 더, 예, 좋아하게 되고, 어떤 동일시하는 대상이 되는 거죠. 잠복기 아동의 에너지는요, 어, 지적인 활동 또는 운동, 친구와의 우정 등에 집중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생식기인데요. 이제 각 개인이 자기 몸에 자극을 주거나 조정함으로써 만족을 얻기 때문에 어, 생식 전기는 자기의 특성이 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춘기 동안 이러한 자기의 일부는 대상이 바뀌어서, 네, 애, 그 애타적인 동기로 다른 사람을 또 이렇게 사랑하기 시작하기 하게 되는 거예요. 자기에서 타인한테로 옮겨가는 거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인간은 쾌락을 추구하는 자기애적 유아에서 사회화된 현실적인 성인으로 변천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식기의 가장 중요한 생리학적 기능은, 예, 재생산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프로이드는 성격의 성장 단계를 다섯 단계로 이렇게 구분했지만 한 단계에서 다른 단계로 넘어갈 때 뚜렷한 어떤 분기점이 있다거나 과도기를 거치게 되는 것은 아니라고 봤습니다. 성격은 앞에서 말한 다섯 단계를 바탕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형성된다고 봤습니다. 만약에 어느 한 단계에서 만족이 지나치게 부족하거나 또는 과도하면 아동은 그 단계에 고착돼서 다음 단계의 발달적인 어떤 이행이, 예, 되게 어려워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릭슨의 심리사회 이론입니다. 에릭슨은 인간은 일생 동안 여러 단계의 심리사회적 위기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 위기의 결과로 성격이 발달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심리사회 이론은 세 가지 측면에서 근본적으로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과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 인간의 행동과 기능의 기초로 원초아보다 자아를 강조했습니다. 두 번째는 가족 상황 속에서 개인과 그 부모의 관계뿐 아니라 가족이 위치한 역사적, 문화적 상황 속의 사회적 관계에 관심을 갖게 되고요. 세 번째는 삶의 심리적 위험을 극복할 수 있는 인간 능력에 관심을 기울인 어떤 이런 측면에서 어, 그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과는 좀 구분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릭슨은 인간의 전 생애 발달 단계를 여덟 단계로 구분을 했고요. 각 발달 단계마다 중심적인 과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다음 단계로 잘 되-, 진행되기 위해서는 그 단계 단계마다의 과제가 잘 해결돼야 된다고 봤습니다. 첫 번째 유아기인데요. 이때 이제 발달 과제는 기본적 신뢰감 대 불신감이겠죠. 건강한 성격의 가장 기본적 요소 중에 하나가 신뢰감인데 자신과 다른 사람에 대한 신뢰감은 생후 일 년 동안 발달을 합니다. 어, 출생 후 일 년 동안 유아는 어, 앞으로 나의 생을 신뢰할지 아니면 불신할지 결정적인 위기를 겪는데요. 그 위기의 해결책은 부모, 특히 어머니에게 크게 의존하게 됩니다. 신뢰감을 갖게 해주는 상황은 다양하지만 대개 적절한 시각에 음식물을 제공받는 것과 같은 생리적 욕구의 만족, 또 돌보는 사람으로부터 보호와 사랑을 받고 있음을 느끼게 되는 심리적인 안정, 그리고 자신의 신체가 뜻대로 움직여진다는 신체적 만족 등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불신감은 또 어머니의 행동이 전혀 예측할 수 없고 믿을 수 없고 필요할 때 어머니가 옆에 없을 것이라는 느낌에서 싹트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녀를 양육하는 데 다양한 양육 방식을 시도하는 부모, 또 부모 역할에 자신감이 부족한 부모, 또 지배적 문화와 갈등을 또 일으키는 가치관을 가진 부모, 조금 튀는 부모, <laughs> 예, 요즘 이제 시쳇말로 하면 좀 튀는 부모겠죠. 또 그 이제, 어, 모호성 이런 것 때문에 자녀에게도 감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유아한테는 불신감을 주는 거예요. 일관적이지 않고, 어, 어떻게 보면은 제때제때 원할 때 부모가 그 즉각적인 어떤 해결을 해줘야 하는데 그런 것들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인 불신이 드는 거죠. 어, 내가 울어도 엄마는 아, 오지 않아. 음, 내가 배고파도 이때 먹어야 하는데 먹을 것이 들어오지 않아. 아, 기본적으로, 음, 불신감을 갖게 되는 거예요. 에릭슨은 건전한 성장 발달이 신뢰와 불신의 적절한 비율로부터 온다고 하-, 이제, 이제 보았는데, 실제로 어느 정도의 불신은 누구나 무엇이나 믿어서는 안 되는 험한 현실 세계에 적응하는 데 유용한 도움을, 어, 줄 수 있다라는 시각으로 본 거죠. 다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이제 두 번째 초기 아동기라고 해서 이때는 자율성 대 수치감과 회의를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은, 어, 그, 그 수-, 수행을 하는 단계라고 보면 됩니다. 생후 일 년간 신뢰감이 확고히 형성된 이후에 이 년간 일 세에서 삼 세죠. 아동의 많은 에너지가 자기 스스로의 마음과 의지를 지닌 인간임을 확인하는 데 집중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 가장 중심적인 과제는 자율성의 문제로서 이는 바로 독자적 인간으로서의 의식인 동시에 또 다른 사람들의 도움과 지도를 활용할 수 있다는 의식이기도 하다는 거죠. 제 발로 서고 또 손을 사용하는 능력이 발달하면서 아동은 스스로 외부 세계를 탐색하기 시작하고 또 자율성을 획득하게 되고요. 이에 따라서 부모와 아동 간의 통제를 둘러싼 갈등이 되게 치열해지는 거죠. 자기 스스로 무언가를 막 하려고 하는데 부모는 또 어렵, 저기 뭐야, 위험한 상황이나 이러면은 막 통제를 하게 되잖아요. 그때 막 하려고 하고 못하게 하고 이런 갈등이 치열해진다고 합니다. 아동은 나와 너를 구분하고 내가 내 것과 같은 자기 세계를 분명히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아이 키워보신 경험에 의하면 이때 무조건 내가를 붙이잖아요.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내 거야, 막 이런. 예, 이때 아주 폭발적으로, 예, 그런 언어를 많이 사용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그게 다 이것과 무관하지 않은 거죠. 강하고 고집스러운 또 아니야의 반복이 시작되고요. 부모가 아동의 의사를 묵살하지 않으면서 또 사회적으로 기대되는 행동을 이제 배우게 하면 아동은 자율성을 상실하지 않으면서도 또 사회적 그 규체, 규제 또는 규칙에 잘 적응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단계에서 내리는 통제는 꼭 필요한 경우에 이제 한해야 하고요. 일관성이 있어야 하고 또 외부의 통제는 확고하게 확신을 주는 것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 확고함은 배변 훈련에서 보유할 것인지 아니면 배설할 것인지를 모르는 혼란으로부터 유아를 분별 있게 보호해 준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동이 미성숙한 상태에서 외부 통제가 너무 빨리 또는 너무 엄격하게 가해져서 아동에게서 자유 선택으로 배변과 다른 기능을 스스로 통제할 기회를 박탈하게 되면 아동은 자신의 통제 능력이 미약하고 외부의 압력자를 통제할 수 없다는 무력감, 예, 이게 수치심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수치심과 회의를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앞 단계로 발달하지 못하고 전 단계로 퇴행하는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동을 현명하게 지도하기 위해서는 예, 분별 없이 수치심을 자극해서는 안 되고요. 아동들의 반항적 행동을 완전히 묵살하거나 또 스스로 행동하려는 노력을 조롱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또한 또 아동이 스스로 어, 가치 있는 존재 어, 이런 것을 어, 느끼고 의심하지 않게끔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세 번째 중기 아동기인데요. 이때 이제 중요한 성격 발달 요소가 자발성 대 죄의식이겠죠. 사, 오 세가 되면 이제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탐색하고 어른들의 활동을 세심하게 관찰해서 모방하고자 애쓰고 참여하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대단한 창의성, 또 진취성, 상상력을 보이는 시기고 학습 의욕이 왕성하고 호기심도 많아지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아이들에게 어, 좀 과도한 처벌이라던가 그 다음에 무시 뭐 이런 것들이 예, 좀 아이들한테 느껴지면 아이는 자발적이고 주도적 행동에 대한 자신감을 잃고 죄의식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죄의식이 강한 아동은 스스로가 이제 무가치하고 어, 정말 아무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이런 생각으로 체념을 하기 때문에 목표 수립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것을 뭐 추구하는 이제 목적의식이나 용기가 없다고 해요. 아동의 건전한 인격 발달을 위해서는 예, 진취성하고 이런 상상력을 보일 때 아동의 어떤 활동에 여지를 주고 격려하고 지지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어, 후기 아동기 또는 학령기라고 하는데 이때 이제 성격 발달 요소는 근면성 대 열등감입니다. 어, 그 육 세에서 십일 세까지로 모든 문화에서 이 단계 아동은 체계적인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 시기의 아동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인지적, 음, 사회적 어떤 그런 그 기술을 학습하게 되죠. 따라서 사회의 생산적 성원이 되기 위한 근면성이 발달하는데 아동의 주변 환경이 지지적이면 어, 근면성이 발달 이제 하기 좀 쉽다고 볼 수 있고요. 이 단계의 그 위험한 요소는 부적절 어떤 감하고 또 열등감의 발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만일 아동이 공부와 기술 혹은 동료들 사이에서의 자기 위치에 절망한다면 공부에 대한 동일시와 동료에 대한 동일시가 방해를 받게 됩니다. 주로 학습에 실패한다든지 과제를 수행할 능력이 없을 때 예, 열등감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때로는 그 전 단계의 오이디푸스적 갈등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해서 아버지와 자신을 비교하거나 네, 어머니와 자신을 비교해서 그 비교가 열등감을 일으키기 때문에 자신감이 없을 수 있다고 봅니다. 열등감은 아동이 자신의 무능력이나 하찮음을 지각하면서 또 생기게 되는 당연한 감정이지만 열등감을 조장하는 사회적, 문화적 요소들도 예, 근면성 발달을 저해해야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동은 그의 사회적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자신의 능력이나 의지보다 부모의 배경, 또 사는 지역, 또는 그 의복의 가격이라고 느끼기 시작하면서 상처를 받아서 열등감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근면성은 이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단계는 사회적으로 가장 결정적인 단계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어차피 타인과의 관계가 사실 이제 사회성하고 굉장히 밀접한 이런 어, 그 관계를 갖게 되잖아요. 이 단계를 성공적으로 극복하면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의미 있는 목표를 추구하면서 자신감을 갖는 반면에 이 단계 실패는 예, 무력감을 낳게 되는 거죠. 모든 것에서 자신감을 잃고 무기력해지는 것이죠. 이만큼 이렇게 아동의 그 발달, 발달 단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그때그때 적절한 어떤 자극과 적절한 지지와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다 연결이 되면서 아동의 그 전반적인 발달 단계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